3경주 시작합니다. 1번부터 5번까지는 신마, 6번부터 9번까지는 심사 지정마, 10번, 11번은 휴양마입니다. 안쪽에 6번 보이저입니다. 셰클포드와 그랜드 캠프의 자마, 국산 2살짜리 암말. 10월 13일 데뷔전 능력 부진을 보이면서 심사 지정받았습니다. 이때 바깥쪽에 10번 파르키우스가 선두를 뺐습니다. 14전 3승을 거둔 국산 3등급의 4살짜리 거세마, 3월 2일 경주 이후 휴양을 다녀왔습니다. 가운데에서는 7번 정문파파고도 달리고 있습니다. 카우보이 칼과 설트 리조스키의 자마, 국산 4등급의 5살짜리 거세마, 10월 19일 경주 능력 부진을 보이면서 심사 지정받았습니다. 가장 안쪽에서는 3번 럭키데이의 모습도 보입니다. 레이스데이와 스페셜 럭키의 자마, 국산 2살짜리 암말. 직선주로 10번 파르키우스가 경주를 이끄는 가운데 안쪽에서 7번 정문파파고가 추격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4번 소아라스타도 추격을 시작합니다. 투아너 앤드 서브와 블루 엠파이어의 자마, 국산 2살짜리 수말. 7번 정문파파고, 10번 파르키우스, 11번 드림카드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